강철로 국가의 위기를 극복하고 꿈을 이룬 역사가 있습니다. 그것은 강철제국 프로이센의 이야기입니다. 프로이센은 크루프사가 만든 강철을 철도와 대포에 활용하여 국가의 경제와 기술을 발전시켰습니다. 기술혁신으로 철강 산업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한 프로이센은 산업화를 주도하고 유럽의 지정학적 영향력을 확대했습니다. 통일 독일 제국의 선포식은 독일의 영향력이 유럽을 지배하게 된 역사적 순간이었습니다. 프랑스의 침략으로 프로이센의 수도 베를린이 함락됩니다. 프로이센은 영토의 절반을 잃고 엄청난 전쟁 배상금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전쟁에서 치욕적인 패배를 당한 프로이센 사람들은 개혁을 추진합니다. 프로이센은 철강 기술의 발전으로 다시 성장의 길로 들어갑니다. 파산 위기에 처한 회사를 이어받은 알프레드 크루프는 첨단 소재인 주강으로 다양한 사업을 펼쳐 위기를 극복합니다. 당시 증기기관차의 바퀴는 마차처럼 바퀴살이 있었는데 쉽게 부서지곤 했습니다. 알프레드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바퀴살이 없고 매끄러운 철도 바퀴를 만듭니다. 무기 사업의 성공으로 알프레드는 대포왕이라 불리게 됩니다. 프로이센 프랑스 전쟁은 천팔백칠십 년부터 천팔백칠십일 년까지 독일 통일을 위해 벌어진 전쟁입니다. 이십만 명의 프랑스 군대가 국경을 넘어갔습니다. 프로이센은 강철을 통해 위기를 극복합니다. 강철로 만든 대포와 철도로 순식간에 프랑스를 쓰러뜨린 겁니다. 프로이센 군은 크루프 대포를 통해 스당에 포위된 프랑스군을 공격했고 절망감을 느낀 프랑스의 지도자 나폴레옹 삼 세는 결국 프로이센에 항복합니다. 프로이센은 강철을 통해 숙적인 프랑스를 꺾고 결국 독일을 통일하게 됩니다. 육십오 년 전 치욕의 역사를 극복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기술 혁신은 국가 위기를 극복하고 통일을 이룬 독일의 사례처럼 큰 힘을 가집니다. 하지만 기술 혁신은 쉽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이디어와 기술이 비즈니스로 이어지는 과정에서 반드시 겪는 좌절과 위기의 기간, 죽음의 계곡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기술 혁신을 위한 노력은 무엇일까요? 한국재료연구원은 위기에서 기업을 살리기 위해 기술 사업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한국재료연구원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우수기술 지원과 기업의 접근성 향상을 위해 기업 지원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기반의 이력 관리를 통해 기업의 사업 분야와 수요 기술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적합한 보유 기술을 추천하여 기업에 제공합니다. 한국재료연구원이 기업 지원의 효과성을 극대화하는 노력입니다.